오늘 할 게임 트리키타워.
가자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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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퍼즐 이지.
퍼즐이지.
뚜른뚠뚠 뚠 뚠 뚠 뚠 뚠 뚠 뚠 뚠 뚠.
<laughs> 개웃겨 사람들. <laughs>
저긴 아니다.
아.
아니 저거 아니야, 저거 아니야.
저긴 아니다.
이거. 어 뭐야, 내가 저렇게 했었어요 방금? 저게 왜 넘어가지? 원래 안 튀.
오케이.
이건 망한 것 같은데.
아니 이해가 안 되네.
망했다.
저거 왜 넘어가는 거지?
성윤이가 퍼즐 좀 치네.
잘하네. <laughs>
헤헤이! 호헤이! 그만 발악해, 김실프.
발악 아니야.
과연?
발악이야.
발악 아니야.
발악이야. 아무것도 못해.
할 수 있어.
아니야, 두 개 잃어. 어?
개 같은 거.
<laughs> 나 처음 1등 해봐.
생각도 못했어.
사랑해.
실프 너무 이악 물고 빡게만다.
나? 나 밥 먹으면서 하고 있는데?
어. 아, 그래서 그랬구나. 그럼 이 좀 악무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오호라.
귀여워요?
참나. 하. 딱히 이 안 물어도 이기거든요.
응? 너 여태 한 번도 못 이겼잖아?
응, 안 이긴 거야.
응? 못 이긴 거야?
다들 그렇게 착각을 해.
진실이야?
내기 걸어? 내기 걸어? 지면 나한테 평생 오빠라 불러라.
<laughs> 미친.
뭐?
<laughs>
나왔다!
끔찍해.
나왔다!
난 만에 하나라도 질 수 있을 것 같아서 안 할래.
김실프식! 나왔다! 김실프식 오빠! 오빠!
이즈즈즈즈즈즈.
예. 난 1등 아니면 안 해.
네.
아, 왼손으로만 하니까 힘드네.
1등 아니면 안 해갖고 그래.
아이고, 저거 누구냐, 저거. 어휴, 빡대가리, 어휴.
으이씨.
난가?
안 된다!
안 될 것 같긴 한데.
실프 좀 하네?
둘, 넷.
어?
뭐야. 다행이다. 이거 기억이 안 났다.
까비. 개빡대가리 되는 건데 저거.
둘, 넷.
진짜 진짜 빡대가리 되는 건데. <laughs>
야, 두 번째 진짜 사빡대가리네?
헛, 헛.
안 봐준다. 살짝 limit 풀어버렸어.
<coughs> 아, 기침하다 잘못 났나. 너네 이번 판 내가 살에 들려서 산 줄 알아라.
이씨, 저거 옆으로 놔주면 된 건데. 이씨. 저거 안 세우면 된 건데.
빰빰빰빰빰빰
왜 이렇게 신났지, 쟤?
좀 쉽네요. 졸려.
요?
아, 너무 이지해서.
지루해.
와, 진우야 진짜 못한다. 와,
야, 그거 떨어져 너.
일부러 떨군 거야.
왜? 김동현!
<laughs> 김동현 그래도 꼴등. <laughs>
아직이거든. 한 판 남았다.
끝! 뿅! 짜란!
어!
1등! 1등!
아, 과연 차비님 1등일까요? 우승은 어차피 나한테 있어.
축하한다. 헛, 헛.
성현아, 게임 뭐같이 한다 너.
응? 형한테 배운 건데 왜? 이거 같은 놈아.
<laughs> 아이씨. 우리 성현이 그러다 무너질까봐 형이 겁이 나서 그래 임마. 너 쓰러지면 어떡하려고.
겁! 겁!
얘들아, 얘들아, 얌전히 있어, 제발.
윤석아 쓰러져 임마.
안 돼!
아!
가지마!
윤석들아 쓰러져 그러다가.
예! 처음이에요! 여기서 이긴 거 너무 신나요. 저 조금 더 즐길게요. 기다려주세요.
원래 이겨본 적 없는 애들이 저렇게 많이 오래 있어.
사랑해.
와, 이걸 쪘다 넣는다고? 나도 해야지.
그 될것 같아 실프 형?
어.
그렇네.
어? 뭐임? 버그임? 와, 이런 쓰레기!
어?
오!
와, 김성현! <laughs>
<laughs> 웃는 거 봐.
오!
<laughs>
너 좀 하잖아. <laughs>
2등, 2등?
한숨 자고 와도 안 끝나 있겠다 그지? 이거?
안 자고 하면 뒤져.
<laughs>
진짜 자고 와. 안 돼.
안 되겠지, 당연히? 그치?
긴장해라잉.
아니.
안돼!
안 돼! 나 모든 걸 잃었어! 나 모든 걸 잃었어!
아,
아, 모든 걸 잃었다!
성현아, 내가 자고 온다 했는데 왜 네가 자?
빰빰빰빰빰빰.
너 지금 필드 보니까 좀 많이 피곤했구나.
아, 나 잘 시간이긴 해서 새벽이면은
빰빰빰.
형 잔다니까 잠이 올맞네.
왜 그랬을까?
뭔 소리야 근데 자꾸 이거.
<laughs>
2번 머가리 터지는 소리.
다음도 막대기야. 왼쪽에 놓자. 아.
어.
저거는 왼쪽 저기 넣자.
넣을 수 있을까?
당연하지.
와! 어!
성현아 너 그렇게 잘하는데 왜 3개 쌓았어?
어!
아, 퍼즐만 내가 퍼즐 야, 웃지 마봐. 내 퍼즐만 저거 1등 하니까 안 될 것 같아갖고.
<laughs> 너 그렇게 잘 썼는데 왜 3개?
아, 여기까지 할란다.
이겼다! 타라!
4개 차이밖에 안 나네.
아, 17개, 4개나 차이 난 거죠? 무려 뿡이님 플러스 1개죠?
뭐냐?
미안.
나 숫자 3의 대명사냐?
미안.
오지는 빡대가리 쉐.
어 뭐야 왜 안 붙어 이거?
그 전략 내가 하도록 하지.
저 괜찮네.
안돼! 안 들어갔어.
자, 미래를 준내 만든다. 간다.
<laughs> 이야.
우와!
오케이, 1, 2, 오케이.
아!
왜 나랑 다들 반대로 해?
아! No! 아, no!
<laughs> 진짜 목소리 개못생겼네.
No! No!
No!
<laughs> 뭔 소리야? 얘는 안 될 것 같아. 저 넣었다가 제 기억자 같이 따라간다 이거.
인정, 인정.
인정, 인정. 뭐야? 아이씨! 아니, 아니, 오, <laughs> 이상하다. 어?
어?
오, 이상하다. 뭐지?
왜?
우리 너무 똑같지 않아?
어, 진짜네?
아, 저거 봐.
야, 어?
아니, 어?
<laughs>
<laughs>
아, 자비야! <laughs>
아니, 그니까 왜 날 따라했어?
실망이다.
<laughs>
아, 끝내야겠다.
맞아.
에헤이! 어우.
아이씨.
아, 0.1초 차이. 아.
에헤이!
<laughs>
진짜?
실프 에헤이! 뭔지 에헤이 이 녀석아.
아허.
아,
봐줬어.
아싸, 차민이랑 동점이다.
응? 노잼!
노잼.
김진우 존나 신난 것 같아.
아유 퇴근해야지.
이상하게 오늘 중에 제일 신나 보이는데?
여러분 안녕.
노잼.
아 재밌었다.
두 번 다시 안 해.